벤처의 존재 이유는 규제나 기술의 부재로 불가능이라고 생각해 아무도 시도하지 않는 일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카카오뱅크 토스와 같은 핀테크가 기존 대형은행과 다른 이유는 담보대출이 아닌 새로운 신용평가로 신용대출을 해주는 것입니다. 담보를 잡고 연대보증을 세우고 돈을 빌려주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새로운 신용평가 모델만으로 신용대출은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핀테크가 테크를 이용해 쉽고 간단하게 이용하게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이건 기존 은행도 금방 따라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기존의 대규모 유통사들은 가격 경쟁이 무기였습니다. 그런데 벤처는 로켓 배송과 새벽 배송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시도합니다. 벤처는 수익만을 생각해서는 도저히 나올 수 없는 방법을 강구하고 그걸 시도함으로써 존재 이유를 찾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비웃던 기존 대기업들도 늘어나는 매출 규모와 벤처의 성장 속도에 놀라움과 부러움으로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목표란 안경과 같습니다. 장기적인 안경을 써야 할 때 단기적인 안경을 써버리면 불안이 엄습합니다. 불안은 사고를 불안정하게 합니다. 벤처일수록 장기적 시각을 가져야 하는데 불안을 갖게 되면 단기적인 수익만을 추구하게 됩니다. 대기업은 항상 자신의 영향력이 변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책은 도끼가 되어야 하는 것처럼 벤처도 도끼가 되어야 사회적인 임팩트가 생깁니다. 이것이 벤처의 역할입니다. 대기업은 끊임없이 효율과 자원의 절약을 추구하지만 벤처는 시간을 비효율적이고 비생산적으로 사용하게 만들 것입니다. 지금의 시대는 더 이상 필요한 것이 없는 세상에 필요 없어도 사게 만드는 게 벤처가 해야 할 일입니다. 불안이란 스스로 믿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결과 수치가 오르고 내리고는 자연스러운 상태입니다. 이게 불편하면 자신이 믿는 심지가 없다는 뜻입니다. 동기가 중요합니다. 동기는 내 안에 있어야 합니다. 오늘보다 보다 성장하겠다는 지속 가능한 동기를 가져야 합니다. 질투심을 에너지를 사용하는 사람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분노나 억울함 같은 패배 감정으로 목표를 세우면 목표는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설이 없으면 미래를 바꿀 수 없습니다. 가설을 세우고 그걸 증명해가는 과정에서 모든 것이 만들어집니다. 자신감과 확신을 가지고 가설을 증명하다 보면 불안이나 불평을 할 만한 시간이 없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에 집중하고 그 해야 할 일 많아지면 시간이 없어서 자연적으로 부정적인 것과 멀어집니다. 비관주의는 기분이고 낙관주의는 의지입니다. 대부분 기분대로 살면 다 비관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사실을 말하면 원래 좋은 기분은 없습니다. 행복은 의지와 자기 극복으로 만들어내는 것이다. 인생의 최대 리스크를 돈을 잃는 것이 아닙니다. 살면서 좀 더 많이 도전하고 시도했어야 했는데 하는 후회입니다.
카카오 김범수 의장이 세웠던 가설은 PC 시대에는 시작점이 검색 사이트이지만 모바일 시대에서는 시작점이 채팅 서비스라는 것입니다. 넥슨의 김정주 의장이 세웠던 가설은 함께 게임을 하면 재미있을 것 같다. 게임 컨텐츠는 해외 수출이 가능하다입니다. 이런 가설을 가지고 증명해 나가면서 확신에 확신을 더해가면서 지금까지 왔던 것입니다. 혁신은 이런 가설과 증명과 확신의 사이클로 사회의 새로운 임팩트를 줍니다. 이것이 벤처의 역할입니다. 마침표 없는 성장의 시작입니다. 바로 지금.